아니, 자, 빨리 가자. 쇼핑 어디로 갈까? 응, 좋아, 좋아. 유행하는 옷은 너무 비싸서 웬만해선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. 다음엔 오늘 같은 데 말고 다른 데 데리고 가야 돼. 그럼 어디 들렸다 가자. 아니, 자, 빨리 가자. 쇼핑 어디로 갈까? 응, 좋아, 좋아. 유행하는 옷은 너무 비싸서 웬만해선 아쉽지만 할 수 없지 뭐. 오늘 재밌었어. 다음에 또 불러줘. 그럼 어디 들렸다 가자. 미안해. 전철이 너무 붐벼서. 쇼핑 어디로 갈까? 응, 좋아, 좋아. 유행하는 옷은 너무 비싸서 웬만해선. 그래, 너무 비싸지? 오늘 재밌었어. 다음에 또 불러줘. 그럼 어디 들렸다 가자.